그런데 역시나, 역시나 뭐 매니저 유지할 사람, 직급, 직급 매출 유지할 사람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 어떤 사장님 한 분이 오십 몇 점 때문에 어, 직급을 갔는데 매니저 유지를 못한 사람이 한 명 있더라고. 어? 그거를 그의 스폰서들이 아무도 챙겨주지 않았고, 챙겨주지 않았고, 뿐만 아니라 그 본인도 글로벌 홈페이지에 들어가는, 들어가, 이번 달은 못 들어갔대. 휴대폰에 문제가 생겨서. 그러니까 결국에 마지, 그걸 체크를 안 해가지고, 어, 특히나 이번 달은 그분이 다른 때보다 수당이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불구하고 그걸 넘어간 거야. 어, 저도 사실은 요번에는 미처 그걸 못 챙겼어요. 왜? 그런 일이 없던 사람이었으니까. 없던 사람이었으니까. 그런데 위에 그 upline들이 단 한 명도 그거를 체크를 못했다? 그래서 그 후원방에다가 아, 좀 스폰서로서의 역할을 포기하지 맙시다. 응? 최소한 자기 직대 파트너에 대해서만큼은 첫 화면에 들어가면 퍼스트 라인 그 누르면 직대에 대한 게 나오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저희 사업은, 저희 사업은요, 직대, 내 직대 파트너에 대해서 일단 책임감을 갖고 사업 진행해야 되고, 내가 하나 얘기하지만 그 일 대, 이 대, 삼 대까지는 내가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내가, 적극적으로 내가, 어, 후원을 해야 될 사람들이다. 일 대, 이 대, 삼 대까지는. 이 글로벌 전산을 제가 보면서도 어떤 느낌을 가지면, 재밌는 게 글로벌 전산에도 일 대, 이 대, 삼 대까지는 그분의 연락처가 보여요. 사 대부터는 연락처가 안 보여요. 정보 보호가 돼요. 근데 자기로부터 일 대, 이 대, 삼 대까지는 그분의 주소 뭐 이걸 다 볼 수가 있어요. 그 무슨 말이에요? 제가 항상 얘기해왔던, 아, 글로벌 전산에도 제가 항상 해왔던 말이 반영돼 있는 거예요. 일 대, 이 대, 삼 대까지는 내가 진짜 적극적으로 후원해야 될 사람이란 얘기죠. 일 대, 이 대, 삼 대까지. 그런 부분에서 그러면 일 대, 이 대, 삼 대가 적극적으로 후원을 한다라면 어떤 사람은요? 그 위에 스폰서한테 한 명, 두 명, 세 명에게 관심을 받고 하는 거예요. 어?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제가 글로벌 전산을 활용해서 전달에 뭐 지난달 매, 매, 원하는 결과 나왔다. 나와도 어떤 부분이 있어도 다시 한번 쭉 보면서 나왔던 결과를 가지고 한번 쭉 여러 가지 훑어볼 필요도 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은 이런 게 부분이 있죠. 이 정, 여기까지는 마감을 했어야 되는 분들인데 안 한 분들. 그런 분들은 상담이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내가 월초에 특히 리더 역할을 하시는 분들은 어, 이번 달에 내가 상담해야 될 사람들, 그런 사람 명단을 뽑아야 돼요. 조직 내 명단에서 내가 뽑는다는 게 내가 지금 만나서 와서 미팅을 좀 해봐야겠다. 아, 때로는 또 어떤 팀은 요거는 소그룹으로 아니면 셀 미팅 또는 소그룹 미팅을 한번 해봐야겠다. 아니면 또 어떤 사람은 개개인적으로 뭐 목표 설정을 좀 도와준다거나 도와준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 그러면서 이제 목표 설정 잘 하고 있는, 할, 그러니까 목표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 전에 항상 목표 설정하기 전에 이 사람이 목표를 설정할 만한 준비가 되어 있는가, 어, 이런 부분들도 보면서 어, 이번 한 달 동안 내가 해야 될 것들, 그런 것들도 좀 뽑아야 되고, 철저하게 전달 사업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야 된다. 분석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일 일부터 오 일까지는 그러한 시간들을 가져야 되고, 구상의 시간을 가져야 되고, 봄, 여름, 가을, 겨울에 겨울 시즌이고, 그리고 이제 이막 사업, 육 일부터 이막 사업은 무차별적인 컨택, 무차별적인 컨택 위주로 사업을 하셔야 돼요. 이막 사업은. 특히 전반전은. 전반전 사업은, 우리 한 달의 전반전 사업은 무차별적인 컨택을 하고, 후반전 사업은요, 그러한 무차별 컨택한 이후에 선택과 집중을 통한 좀 효율적인 컨택을 해야 돼요. 후반전은. 어? 후반전은. 그리고 한 달 사업에서 이십오 일까지가 마감이라는 생각으로 집중하셔야 돼요. 이십오 일까지. 그래서 이십오 일까지 마감을 생각하고 집중한 이후에 이십오 일까지의 결과를 가지고 사막 사업에서, 어, 사막 사업에 이제 어떤, 어떤 이제 미니, 맥시멈과 미니멈 목표를 설정해서 누구누구 사장님은 여기까지는 우리 마무리하자. 여기까지 마무리하자라는 부분들이 이제 나와야 되는 거죠. 여기까지는. 예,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지난달 사업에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 사례를 가지고 말씀드리면, 어떤 분은, 어떤 분은, 어, 제가, 아, 엠엠까지, 그러니까 엠엠까지 마무리하자. 이렇게 하신 분도 있고, 어떤 분은요, 끝까지 도전해서 아이엠엠까지 마무리하자. 어?
제가 뭐 이건 뭐 말씀, 좋은 사례니까 말씀드리면 우리 배종옥 사장님의 뉴 파트너인 한육사님 같은 경우가 월초에 매니저였거든요. 매니저였는데 뭐 하다 보니까 에스엠을 갖고 하다 보니까 엠엠을 갖고, 솔직히 저도 월초에 어, 한육사장님이 아이엠엠까지 갈 거라고는 저 또한도 사실이, 사실 상상을 못했어요. 그런데 월초부터 결과를 보니 아, 이분은 이번 달에 아이엠엠까지 도전할 수 있겠네. 그 실제 마지막 날 전날까지도 한 칠천 점, 팔천 점 정도 선밖에 안 됐거든요. 마지막 날까지 끝까지 해가지고 아이엠엠을 마무리했는데 실제 매출 페이스가 더 좋았던 여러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여러 사람 중에서 결론적으로는 한육사장님은 결과를 만들어냈고 어떤 분은 월초에 좋은 페이스를 가지고 했는데 불구하고 그냥 주저앉아 버립니다. 그럼 결국 우리 사업은 그런 마감 정신과 집중하지, 집중하는 사람이 뭔가 결과를, 저희 사업은 철저하게요, 뿌린 대로 걷어가는 사업이에요. 철저해요, 진짜. 우리 사업은 뿌린 대로 거둔다. 어, 또 그런 부분들 좀 있지 않나. 그래서 아마 저도 이번 달 전체적인 사업을 분석하면서, 저 분석을 하는데, 분석을 할 때 항상 이거, 어, 분석할 목적이 뭐예요? 목적이. 이번 달 사업의 목표 설정을 하기 위한 거잖아요, 사실은. 어? 철저한 분석을 하고, 반성할 건 반성하고, 아쉬운 거, 또 그리고, 그리고 일막 사업이 중요한 게 분석하고 구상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전달에 아쉬웠던 거를, 아, 나에게, 아, 어, 마감이 끝났지만 오 일 정도 시간이 더 주어졌다는 생각으로 지난달 마무리 못했던 거를 일월 달에 마무리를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막 사업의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일막 사업의 결과를 보면 그분의 한 달 사업의 결과가 보여요. 그리고 재밌는 거는 열심히 한 사람일수록 더 아쉬움이 많아. 아, 조금만 더 할 걸. 조금만 더 할 걸. 이런 게 있어요. 저는 제 예를 들면요. 제가 제 분석하면서, 아, 제가 유월 달에 지금 목표 설정함에 있어서 저는, 아, 요번 유월 달이 너무 기분이 좋아요. 왜? 분석을 해보니까 흐름상 이번 유월 달에 또다시 최고 매출을 경신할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번 유월 달. 전체 흐름상. 아, 내가 세웠던 계획이 조금 잘못됐구나. 오월 달이 쇼부, 쇼부를 보는 달이 아니라 유월 달이 쇼부를 보는 날, 달이었구나. 내 사, 사회 흐름상에서. 그런 걸 이제 보게 된 거죠.